삼육오 성경일독 미가 오 장부터 칠 장입니다. 오늘 말씀은 칠흑 같은 심판의 어둠 속에서 가장 밝은 희망의 별 하나를 비추며 시작됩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마을에서 온 세상을 다스릴 위대한 목자, 평화의 왕이 태어나실 것이라는 놀라운 예언입니다. 이 약속은 훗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됩니다. 그러나 이 위대한 약속을 받은 백성의 현실은 어떠했을까요? 하나님은 마치 법정에서 변론하시듯 이스라엘의 죄를 따져 물으십니다. 그분은 수천의 숫양이나 강물 같은 기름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단 세 가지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곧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지만 그들은 저울을 속이고 가난한 자를 억압하며 이 모든 것을 잊었습니다. 결국 선지자는 사회 전체가 완전히 썩어버린 현실 앞에서 깊은 절망에 빠져 탄식합니다. 가장 선한 자도 가시 같고 정직한 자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며 가족 간의 신뢰마저 무너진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이 깊은 절망의 자리에서 미가는 가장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세상의 모든 빛이 꺼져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소망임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하나님의 놀라운 용서와 회복의 약속으로 이어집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오늘 정의와 자비를 행하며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